끝났죠? 여기다가 복숭아를 한번 써볼까요? 복숭아. 자, 색깔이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조건부 서식과는 조금 다르죠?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는 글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글자들이 들어가 있죠. 상자가 1번부터 7번까지 상자가 있는데 그 상자 내에 품명 1과 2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딸기, 딸기가 들어가 있거나 또는 사과, 사과, 배, 복숭아가 들어가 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두 개가 같으면 색상을 넣고자 하는 겁니다. 이렇게 조건부 서식을 클릭해 주시고요. 새 규칙을 클릭해 줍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클릭해 주시고요. None 누르시고요. 조건부 서식은 맨 위에 반복되는 거 하나만 지정해 주시면 돼요. 나머지를 생각하면 복잡해집니다. 자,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같다라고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 달러같이 표시되는 건 요건요, 절대 위치값이라서 바뀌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내려가면서 바뀌는 거는 뭡니까? 행이 바뀌는 거고 열은 그대로 있죠. 그래서 열은 그대로 앞에 절대 위치값으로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요. 여기 뒤에 3은 바뀌죠? 삭제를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서식 눌러서 녹색을 넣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여기서 확인 누르면은 색깔이 들어가죠. 다시 조건부 서식 가보겠습니다. 규칙 관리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적용 대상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적용 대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색깔 넣는 거죠. 그래서 같이 시작하는 행 있죠. 행의 위치 3번 행, 3번 행. 맞죠? 이렇게 되면은 설정이 끝난 겁니다. 적용 누르십니다. 자, 적용 누르고 확인 누르시면은 끝났죠. 여기다가 복숭아를 한번 써볼까요? 복숭아. 자, 색깔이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간혹 보면은 이게 한 칸씩 색깔이 밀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건부 서식 가셔서 규칙 관리 가시면은 여기에 있는 위치 있죠? B3, C3 이 부분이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미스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이 부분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